어서 오세요. 일곱 번째 글입니다.
그들은 긴 창을 들고 있었고 얼굴과 온몸이 하얗고 검게 얼룩져 있어 섬뜩했어. 이곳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숲속으로 도망갔어. 그 괴물들은 다짜고짜 움막으로 들어가 물건들을 마구 끄집어내었어. 나는 비로소 그들이 어떤 무리라는 것을 금방 알았지. 그중 한 녀석이 나를 발견하고 내 앞으로 다가왔어. 아주 거대한 녀석이었는데 머리에 거대한 뿔이 솟았고 동물 가죽에 덮인 그 괴물은 보기만 해도 공포였어. 녀석은 나에게 서서히 다가와 창을 들어 올렸어. 나는 꼼짝없이 죽겠지만 그 녀석을 쳐다볼 수도 없는 거야. 햇빛 때문이었지. 그 녀석의 머리 뒤로 강렬한 햇살이 비추고 있으니 눈이 부셔서 녀석은 온통 시퍼먼 그림자로만 보였어. 난 눈을 감은 채 이대로 죽는구나 생각했는데 그때 내 손에 거울이 잡혔어. 나는 흑요석을 녀석에게 던져버릴까 하다가 죽을 때 죽더라도 놈의 얼굴이나 확인하고 싶었지. 나는 거울로 햇빛을 반사해 놈의 얼굴에 비췄어. 그 순간 놈이 기겁하며 창을 던져버리고 도망가는 거야. 그리고 큰 소리를 질러댔어. 곧바로 또 다른 녀석이 달려왔는데 나는 그놈의 얼굴에도 햇빛을 반사해 비추었어. 그놈도 놀라 소리쳤어. 나는 비로소 그들이 거울을 모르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 녀석들은 서로 모여 웅성대더니 한 녀석이 뭐라 소리치자 모두 도망치는 거야. 잠시 후 숲속이 새소리 하나 없이 조용해지자 한 사람이 숲속에서 살며시 기어 나왔어. 그는 이곳저곳을 조심스레 살피더니 나에게로 다가왔어. 아침에 보았던 바로 그 주름진 노인이었어. 노인은 내 곁에 꽂힌 괴물의 창을 주워들고 유심히 나와 창을 살펴보더니 숲속을 향해 소리쳤어. 꾸루루아, 꾸루아. 그 소리는 새소리를 닮아 멀리 메아리치더군. 그러자 숲속에서 사람들이 하나둘 다시 모여들었지. 그들은 모여들자마자 내 앞에서 춤을 추기 시작했어. 통나무를 두들기며 소리를 지르고 발딱발딱 뛰면서 나의 주위를 뱅뱅 돌았어.
까라끼라 꾸라, 까라끼로 로꾸라.
나는 어지러웠고 공포에 떨고 있었지만 그들의 춤추는 모습에 점차 흥미를 느꼈어. 그때 춤추던 그들이 와르르 몰려와 나를 풀어주는 거야. 그리고 움막 안으로 데려가 상처를 치료해주고 먹을 것도 가져와 먹여주기까지 했어. 그들의 과일은 참으로 시원하고 달콤했어. 나는 금방 건강을 회복했는데 그들이 밤이고 낮이고 내 곁에서 보살펴준 덕분이었어. 나는 용신님께 감사드리고 또 감사드렸지. 밤마다 그들 여성은 내 곁에 머물렀어. 매일 밤 새로운 여성이 내 옆으로 살며시 다가왔어. 처음에는 그들이 사람으로 보이지도 않았지만 자주 보게 되니 나름대로 아름다운 면이 눈에 들어왔어. 특히 눈이 아름다웠지. 새하얀 눈자 위에 겁을 먹은 듯한 눈동자. 그 크고 검은 눈동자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 반짝거렸지.
하지만 그들의 냄새는 지독했어. 그러나 그 냄새도 익숙해지니 달라지는 거야. 그게 묘한 향기로 변하더니 밤마다 나를 흥분시켰어. 나는 여인을 살며시 끌어안고 말았어. 그러자 여인도 정성껏 나를 받아들이는 거야. 그들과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손짓과 몸짓으로 그리고 표정과 눈빛으로 말하는 그들의 이야기를 나는 대충 느낄 수 있었어. 그들은 자신들을 베리샤라고 했어. 베리샤는 한때 몇백 명이 함께 모여 살던 큰 집단이었대. 그들은 바다를 주 무대로 삼았고 일부 농사도 지으며 이곳에서 날로 번창했었다는군. 간혹 다른 무리의 침범도 있었으나 베리샤는 수적으로도 월등해서 아무 문제가 없었대. 그런데 어느 날 커다란 괴물들이 배를 타고 침범하자 위협을 느낀 베리샤는 결사적으로 그들을 모두 잡아 죽였대. 그러나 그 후로 괴물들이 다시 떼로 몰려와 이 땅을 무자비하게 짓밟았대. 베리샤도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남은 한 사람까지 대항하여 그들을 거의 섬멸하였으나 그 대신 베리샤도 엄청난 피해를 보았대. 그 전투로 젊은 남자는 거의 죽고 말았대. 게다가 그 후론 역병까지 돌아서 그들은 너무 약해졌고 계곡 너머에서 침범하는 작은 무리에도 대항할 수 없게 되자 결국 이곳까지 피해왔다는군. 이번에 도발해온 무리는 사냥하며 돌아다니는 집단인데 베리샤가 약해진 후로 왕왕 몰려와 마을을 휩쓸고 갔었대. 그들은 나를 신처럼 떠받들었어. 베리샤를 보호해달라는 뜻이었지. 나의 초능력으로 그들을 다시 부흥시켜달라는 거야. 그러나 난 신이 아니잖아. 내가 무슨 힘이 있어. 저번에는 운이 좋아 거울 하나로 적을 물리쳤지만 또다시 괴물들이 침범해오면 어쩌겠어. 말도 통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호하자고 앞장서서 설치다간 나는 그저 죽은 목숨이겠지. 그리고 이곳 사람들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도움을 받고 있지만 나는 싫어. 내가 왜 이들을 위해 목숨을 바쳐야 하지? 생각할수록 답답하더군. 그들은 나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으니 실컷 게으름만 피웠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긴 시간이 흐르니 도무지 마음이 편치 않았어. 그래서 나는 여자가 잠이 든 틈을 타 야반도주를 했어. 그들의 작은 배를 타고 탈출하여 북쪽으로 힘껏 노를 저었지. 맞바람이 거칠게 불었어. 그러다가 더 거센 바람을 만나면 꼼짝없이 죽겠지만 나는 또다시 용신님께 빌고 빌었어. 신통하게도 며칠 뒤 커다란 배가 나타났어. 나는 소리를 지르며 손을 마구 흔들었지. 다행히 그 배가 나를 보고 다가왔어. 그들과도 말은 전혀 통하지 않았어. 그들은 작은 배 하나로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내 모습이 아주 신비롭게 보였나 봐. 그들은 나에게 매우 친절했어. 나는 그들에게 흑요석과 하얀 구슬을 내놓았어. 하얀 구슬이 뭔지는 모르지만 베리샤의 한 여인이 나에게 선물로 준 것이었지. 그들은 하얀 구슬을 보며 좋아했어.
나는 그들에게 나를 고향으로 데려다 달라고 간청했어. 그들도 북쪽으로 항해하고 있었지만 바닷길은 아주 달랐거든. 그들은 자기들끼리 얘기를 나누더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뱃머리를 돌려주었어. 사흘째 되던 날 낯이 익은 배를 발견했어. 그 배는 아주 멀리서 보아도 친숙했는데 그건 우리들의 황포돛배였기 때문이야. 그렇게 해서 나는 살아 돌아왔단다.
바다에선 길을 어떻게 찾지요? 다시 돌아오신 게 너무 신기해요.
그렇지? 어부의 머릿속에는 지도가 있어. 해와 별을 보면 그림이 그려지지.
그래요. 산에서도 해와 달로 방향과 시간을 알지요.
그러나 이곳은 내가 태어난 고향이 아니야. 내 고향은 멀고 먼 마하나의 남쪽이야. 섬이 많은 곳이지. 나는 고향으로 가긴 싫었어. 이곳 선주의 딸이 날 붙들기도 했지만 고향에 돌아가면 남편을 잃은 형수님들의 얼굴을 어찌 대하나. 그래, 망설이다 보니 이곳에 영영 머물러 버렸지. 그러나 여기서 또 아들과 손자, 마누라와 며느리까지 모두 잃고 보니 내가 고향을 버린 일이 비로소 후회되더군. 용신님은 날 살려주고 대신 내 가족을 데려가 버린 거야.
단은 생각했다. 세상은 알 수 없구나. 상상할 수도 없는 괴물 같은 사람들. 모습이 서로 다른 사람들은 서로 빼앗고 빼앗기고 싸워서 죽이고 물리쳐야 할 적이 되는구나. 비록 생김새는 달라도 서로 도우며 살 수는 없을까? 할아버지만 해도 그렇다. 어떻든 목숨을 구해준 사람들인데 죽을 때 죽더라도 무엇인가 그들을 도와줄 방법은 없었을까? 나라면 끝까지 남아서 그들을 도왔을 텐데 우리와 적, 그 차이는 무엇일까? 하긴 지난 전쟁 때 마하나와 세진이는 분명 적이었다. 오랫동안 서로 오가며 살았었지만 한순간 서로 적이 되니 내가 살기 위해서는 상대를 죽이지 않으면 안 되었다. 사람들은 왜 서로 적이 되어 싸워야 하는가? 적이란 도대체 무엇일까? 단은 멀리서 개 짖는 소리를 들으며 금방 잠이 들었다. 낮에 헤엄쳤던 게 힘들었던지 온몸이 나른했다. 단이 한참 잠속에 빠져있을 때 손이 잡아끌리는 게 느껴졌다. 단은 무의식 중에 그 방향으로 몸을 틀었다. 달콤한 숨결이 얼굴에 닿았다. 정이었다.
어제 할아버지가 하신 말은 거짓말이야.
정의 속삭임이었다.
응, 뭐?
단이 잠결에 대답했다.
할아버지의 얘기는 하실 때마다 달라. 옛날부터 전해온 이야기도 섞여 있어. 그러니 반은 거짓말이야.
그래도 신기하고 재미있던걸.
그래?
그럼 이건 어때?
정은 단의 손을 끌어당기더니 그녀의 가슴 위에 얹어놓았다. 너무 뜻밖이었다. 단의 손아귀에 그녀의 부드러운 젖가슴이 쏙 들어왔다. 그녀의 콩콩 뛰는 심장이 손바닥에 전해졌다. 단의 심장도 갑자기 두근거렸다. 정이 그의 어깨를 감싸 쥐었다. 단도 그녀의 가슴을 가만히 어루만져 보았다. 그러자 정이 단을 와락 껴안았다. 단은 순간 엄마의 품속을 그려보았지만 전혀 다른 생소한 감정이 밀려와 가슴이 울렁거렸다. 이어 정은 단에게 가만히 입을 맞추어 왔다. 부드럽고 달콤하고 흐늘거리는 촉감의 세계에서 단은 여자라는 것을 야릇하게 느꼈다.
내 찌찌 한번 먹어볼래?
정이 가슴을 단이 얼굴에 바짝 디밀었다. 뺨을 간지리며 스쳐닿는 깜찍한 그 꼭지를 입에 살짝 물었다. 순간 정이 까르륵 웃으며 급하게 몸을 뒹굴며 떨어져 나갔다. 창밖으로 먼동이 터오고 있었다. 할아버지가 주무시던 자리는 휑하게 비어 있었다. 두런두런 밖에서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땅이 쿵쿵 울리기도 했고 여기저기에서 발소리가 다가왔다가 멀어져 갔다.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긴 것 같았다. 정은 서둘러 옷매무새를 고치고 바삐 밖으로 나갔다. 단은 아직 온몸이 나른했지만 범상치 않은 분위기에 이끌려 뒤따라 밖으로 나왔다. 거대한 나무 밑 축대 앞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정이 단을 보고 오라는 손짓을 했다. 사람들이 삥 둘러 모여있는 석축 위에는 네 발이 묶인 염소가 발을 하늘로 쳐들고 있었다. 사람이 다가가자 염소가 내지르는 비명이 새벽 공기를 갈랐다. 할아버지가 석축 위에 서서 절을 하자 삥 둘러 있던 사람들도 일제히 엎드려 절을 했다. 그러고 나서 한 아저씨가 도끼를 들어 염소의 머리통을 내리찍었다. 염소는 소리 한 번 지르지 못하고 나둥그러졌다. 아저씨가 칼을 들어 멱을 땄다. 거꾸로 매달린 염소의 목에서 피가 쿨럭쿨럭 솟구쳐 나왔다. 그릇에 쏟아지는 뻘건 피가 무서웠다.
우리를 재난에서 구해 주십시오.
할아버지가 양팔을 들고 하늘을 향해 소리쳤다. 사람들도 일제히 몸을 조아리며 같은 소리를 반복했다.
우리 배가 무탈하게 해주십시오.
사람들은 엎드린 채 계속해서 웅얼댔다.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었다.
바다로 떠났던 고기잡이 배가 돌아올 때가 되었어. 그래서 채를 올리는 거야.
정이 말했다. 쟤는 염소 가죽이 벗겨지고 내장을 긁어내고 토막을 내어 커다란 솥에 삶아 다시 익은 고기가 제단에 올려질 때까지 계속되었다. 제가 끝나자 옆집 할머니는 집 앞에 걸린 귀신 형상 앞에서 고개를 조아리며 빌고 또 빌고 있었다. 한 아줌마는 강가에서 하류 쪽을 하염없이 바라보더니 집안에 돌아와 업주가리 앞에 꿇어 엎드려 양손을 비벼댔다. 정과 단도 가끔 강가를 둘러보고 오면 할아버지가 물으셨다.
아직 배는 보이지 않더냐?
예, 아직 안 보여요.
할아버지는 근심 어린 얼굴로 보이지도 않는 집 밖의 강 쪽을 은근히 돌아보았다. 단도 어부들이 무사히 돌아오길 마음속으로 같이 빌었다. 배는 저녁때가 되어서야 돌아왔다. 강물 위에 누런 돛을 단 배가 한 마리 새처럼 나타났다. 가까이 오니 그 크기가 엄청나게 컸다. 그에 비하면 단이 타고 왔던 배는 배가 아니었다. 사람들은 배를 향해 소리치고 춤추며 어부들을 환호했다. 거대한 돛이 내려졌다.
저런 걸 왜 달고 다니지?
바다에서는 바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거야.
단은 모든 게 신기했다. 사람들이 배 곁에 우르르 몰려섰다. 줄이 내려지고 사람들은 줄을 바짝 당겼다.
도리 아빠.
선이 아빠. 줄을 당기면서 여인들은 자기 남편의 생사를 확인했다. 강둑에 배를 댄 어부들의 옷은 땀에 절어 있었고 지친 모습이었지만 환대하는 가족들을 보고 웃음꽃이 절로 피었다. 배가 정박하자 고기와 그물을 배에서 끌어내렸다. 그들의 어깨는 구릿빛 힘살이 불끈거리며 힘이 넘쳤다.
앵에이알 아차 앵에이알 오차.
어부들의 노동요가 강가에 울려 퍼지고 마을 난학들은 부산하게 고기를 나르고 손질하였다. 정은 고기를 정리하는 일에 합류했고 할아버지는 배에 올라 모든 일을 지휘하고 있었다. 그들의 일은 언제 끝이 날지 도통 알 수가 없었다. 사람들이 함께 모여 일하는 모습은 경건했다. 힘들지만 사람들의 움직임은 경쾌했다.
맞아, 이런 게 사람들이 세상을 사는 참모습인 거야.
단은 그런 생각을 했다. 해가 저물고 몇 사람이 횃불까지 들고 나와서야 마지막 정리를 끝냈다. 다음 날 잠에서 깨어 일어났을 때 단은 빈 방에 홀로 있었다. 서둘러 일어나 주변을 둘러보았다. 아무도 없었다. 강가로 나가보았다. 한 아주머니가 동이를 이고 버드나무 언덕으로 올라갔다. 단도 따라가 보았다. 그곳 넓은 언덕에는 기다란 초막이 있었고 마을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엎드려 있었다. 가까이 가보니 생선을 손질하고 있었다. 양지 바른 곳에 수많은 도리가 있었고 정은 아이들과 손질된 고기를 물에 씻어 빨래를 널 듯 덕장에 걸고 있었다. 아이들은 정의 지시에 따라 고분고분 움직였다.
할아버지는 사람들과 함께 그물을 점검하고 있었다. 한편에서는 밧줄을 꼬고 있는 아저씨도 보였다. 끝쪽에서는 할머니들이 엎드려 고물고물 무엇인가를 하고 있었다. 그녀들은 삶은 나무 껍질에서 실을 걸러내고 있었다. 나무 껍질을 벗겨 물에 담그고 돌칼로 문질러 속살을 제거하여 다시 삶고 다시 다듬고 있었다. 정이 말했다.
우리는 이곳에 모여 해가 지도록 함께 일해. 남정네들은 때가 되면 또 바다로 나가고 남은 사람들은 모두 밭으로 가.
힘들겠네?
모두 모여서 일하면 즐거워. 하루해가 너무 짧다.
그렇게 열심히 일하면 사람들이 먹고 사는 걱정은 하지 않겠네.
그렇지도 않아. 바다에도 때를 맞추어 나가야 하고 매번 고기를 많이 잡아오는 것은 아니야. 만약 폭풍이라도 만나면 목숨만 살아와도 다행이지.
그렇게 위험하구나.
게다가 많은 양을 나쁜 놈들이 빼앗아가 버려.
나쁜 놈들, 그들이 누구야? 왜 재물을 빼앗겨?
술라곤이라는데 나도 몰라. 할아버지께 물어봐.
여기서 잠깐 쉬어가렵니다. 여덟 번째 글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